좀비라는 전설을 알고 있나요? 좀비 피하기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려요. 뜬 뚜두두두 뜬 뜬 뜬 뚜두두 뚜두두 뚜 one two three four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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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가 wow wow 나타났어. Wow wow 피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. 어 좀비가 왔어. 좀비가 어떻게 피해야 할지, 어떻게 피할까. 갑자기 오는 바람에 no no 어떻게 피해야 될까. <laughs> 어떻게 피해야 될까. 어떻게 하면 좋으냐 공주, 어떻게 하느냐 공주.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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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모른다 메모, 저리 가라 메모. 뜬뜨뜨뜨 미다 난 좀비다. 너희들 모두 나에게 물려라. 좀비가 나타났다. 미더핑이 물렸다. 어떡하지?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Wow wow 뚜뚜두두두뚜 두두두. 좀비인 척하지. 얼마나 효과 있는가. <laughs> 내가 대신 시범을 보여줄게. 너도 어서 찾아봐. 알았어. 효과 있네. 뭐야, 너 좀비 아니었어? 언제 왔지? 나도 물어야겠다. 앙! 하동기 좀비, 미더핑 좀비, 피하는 꿀팁 알고 싶어. 어, 어. 이번엔 뭘까 공주? 든드드드든. 한 명이 유인하고 피하기. 여기 와봐, 여기 와봐. 으. 자, 으. 메롱. 으. 정말 짜증나, 정말 짜증나. 이 방법은 안 통하겠네. 흐흐 흐흐 흐흐흐흐 앙. 공주핑이 좀비 됐어. 어떡하면 좋을까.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. 어떻게 발레 발레하는 자세. 유유유유유 추 유유유유유 추 유유유 유유유 하하. 어떻게 피하지? <laughs> 마법샤샤 피하기, 자신의 특기, 개인기 등등. <laughs> 음, 뜨드든 뜨드드 뜨드뜨드뜨드뜨드뜨. 투명한 벽이 만들어져 소원. 뜨드드뜨드뜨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럼 난 가본다. 마법도 오래 지나지 않아 풀렸다. 나도 물릴지 몰라. 어디로 숨을까? 꿀팁 하나 더. 숨기 숨기. 나도 숨을래. 조금 어떤 반응이 있을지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는 티니핑이라서 너가 여기 있는지 다 안다. 어어어어어어어. 난 무서워, 난 무서워. 물지 말아줘 라고 할 때 물고. 뜬뜨드뜨드뜨드뜨. 꿀팁 다 알려준 거 맞네. 아니야, 아니야. 두 개 더 남았어. 한 개는, 한 개는 좀비는 걸음이 느려서 점프하면 바로 뒤를 돌아봐야. 어떻게 이게 속도가 말할 수 없지. 좀비가 느리니까. 하하하 앙앙. 언제 나타난 거야? 너무 살금살금이네. 마지막 한 개는 너무 위에 올라가자 올라가자. 아아 야 야 야 못 올라가겠어. 이, 내려왔을 때 앙앙. 뜬뜨드든 뜨뜬뜨뜨뜨 one two three four 예! 뚜.